오늘도 찰리랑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아마 뭐 차트적인 관점도 마찬가지지만 뭐 사만 달러 밑이기 때문에 이도저도 아닌 상황에서 시총 작은 알트코인들만 약간씩 약간씩 반등하기 때문에 힘이 없는 지금 현재의 상황이고, 유동성이 분명히 들어와야 되는데 기관 투자가들은 지금 몸을 사리고 있는 현재 형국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아무리 코인 몇 개를 산다고 해서 큰 반등장이 올 수 없고 눈치를 다 보고 있는 현재 어떤 그 스탠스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마음도 심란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트윗을 보다가 마님이라고 이제 뭐 코인 투자하면서 이제 저도 어떤 뭐 해가지고 이제 알게 된 분인데, 그분 트윗도 이제 제가 간간히 보거든요. 근데 유동원 본부장님인가? 그분이 이제 주식 관련해서 뭐 그 어필을 자주 자주 하시나 봐요. 근데 요즘 들어서 이제 주식 시세가 많이 하락을 하니까 악플도 많이 다시나 봐요, 그분한테. 근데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뭐 간간히 이제 멘탈이 무너지신 분들이 악플을 달아요. 근데 유동원 본부장님인가 그분이 뭐라고 언급을 하시냐면, 어, 지금은 견디고 올 하반기에, 어, 하반기를 보면서 투자를 진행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그분이 이제 언급하시더라고요. 지금 손 털고 나가는 것보다는 내가 욕을 먹어도 상관없다. 근데 저도 똑같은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뭐 삼 년간의 하락장이 시작이다, 이제 뭐 대폭락장이다, 뭐 별의 별 견해가 되게 많은 건 사실이에요. 오월 달에 금리에 관한 어떤 스탠스가 확실히 나오기 전까지는 아마 이런 장세가 어느 정도 유지될 거고, 더욱 중요한 건 우크라이나 분쟁이 어느 정도 봉합이 안 된다면 아마 이 장세가 조금 더 유지가 되겠죠. 근데 우리 대중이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다만 그냥 여러 가지 뉴스가 나온 걸 보고 그냥 매크로적으로 그냥 우리가 추측으로 할 뿐이죠. 어, 다만 어쨌든 지금 현재 그렇다고 이제 생각하고, 저희 이제 코인 투자라면서 저, 제 입장도 이제 말씀드렸고, 만약에 내가 코인 투자를 하는데 코인 투자 말고 내가 만약에 대안이 있다. 어, 내가 그냥 현물 경제에서 내 자영업이 코인 투자보다 낫다. 그리고 내 자-, 직장이 엄청나게 튼튼하다. 내가, 어, 만약에 그렇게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이게 대안이 아니면 여기에 막 몰빵하거나 여기에 막 이렇게 집중할 필요가 없겠죠. 그죠? 그리고 중요한 건 내 자영업보다 내 직장보다 현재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난 내 코인 계좌가 저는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들은 보통 보면 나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났으니까 아, 이거 끝났다. 되게 부정적인 견해를 되게 많이 펴요. 근데 제가 이게 다 의미 없는 거라는 거를 조금 이따 왜 그런지 이제 제가 언급을 드릴게요. 근데 코인 시장에 계속 있다 보면 아마 제가 이 지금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났다는 어떤 그 개, 뭐 그렇다고 막 간간히 이제 댓글 달리는 게 있거든요. 뭐 왜, 왜냐면 많은 분들이 아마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근데 이게 다 의미 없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일단 뭐 이 얘기는 이- 일단 여기서 이제 접어두고, 자, 여기 이제 비티씨 휘엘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 차티스가 어떤 언급을 하냐면 알에스아이 지표로 우리가 과매도냐 과매수냐 이런 거를 뭐 기본적으로 많이 보거든요. 캔들의 어떤 그 크기나 뭐 그런 거에 따라서도 많이 좌지우지 되지만 사실 내가 매수해야 되냐 매도해야 되냐도 알에스아이를 많이 보는데, 알에스아이가 지금 현재 본인이 봤을 때는 바닥권으로 형성돼 있다. 이게 그냥 단기적으로 본 게 아니라 되게 장기적으로 한 뭐 칠, 팔 개월을 보고 지난번에 왔었을 때, 상승장 전에 왔었을 때 그때 알에스아이 지표 그때 몇 개를 이제 꼬집어서 지금 대입을 한 거죠. 지금 대입을 해서 향후에 뭐 조만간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면서 메가펌프가 올 거야라는 얘기를 하는데, 요 구간이 있죠. 요 텅 빈 구간. 요 텅 빈 구간이 이게 뭐 한 달일지, 예, 한 달이 될지 아니면 한 달 이내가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어, 어쨌거나 이렇게 보, 본단 이분은 그렇게 말씀도 드리고, 자, 씨피아이가 이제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팔 점 오사. 그래서 원래 시장 예측치보다는 조금 높게 평가가 되는데, 코어 씨피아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전형적인 금리나 통화량에 따라서 코어 씨피아이가 결정되는데, 코어 씨피아이는 다행히 그냥 씨피아이보다 조금 낮죠. 육 점 사 퍼센트로. 어, 지금 그래서 뭐 이도저도 아닌 상황인 건 분명히 맞긴 하지만, 연준에서는 자, 그 글로벌 금융리스들이 분명히 개인 투자자들이 손을 털게 하기 위해서 분명히 계속 흔들기를 할 거예요. 무슨 지표가 나올 때마다. 오늘도 이제 지표가 두 개가 나오거든요. 열두 시에 나오고 또 아홉 시 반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 자, 이렇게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자, 뭐 천연가스부터 해가지고 전기세부터 해가지고 고기, 뭐 우유 가격, 뭐 아니면 계란 가격, 빵 가격, 커피 가격부터, 자, 중고차 가격부터 해가지고 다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이게 단지 그냥 통화량을 많이 풀어서 어, 이게 그냥 그렇게 됐을까요? 그리고 또 하나, 금리를 인상한다고 하면 이게 금방 이게 떨궈질까요? 특히나 이제 이 가스 가격, 에너지 가격은 지금 현재 분쟁이 종식이 돼야 이게 아마 급락을 할 거예요. 여기에 따라서 이 가격도 다 마찬가지로 예, 영향력을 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게 더 우리가 예, 에프오엠씨보다 더 많이 더 포커스를 맞춰서 푸틴이 어떻게 결정하냐에 따라서 모든 것이 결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오늘 중요한 지표가 두 개가 나온다고 이제 제가 언급드렸는데 열두 시에 또 나와요. 이게 중국이 사실은 아직까지도 자, 지금 많은 제조업들이 인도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현재 와중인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세계 공장인 건 분명해요. 중국 무역지수, 중국 수입액 전년 대비, 중국 수출액 전년 대비, 이게 중요한 지표가 열두 시에 발표가 돼요. 이거에 따라서 시장이 또 출렁출렁 거릴 거고, 일단은 자, 아무 의미 없는 게 아니라. 그리고 어, 영상을 이제 보시다 보면 친미냐 아니면 반중이냐 이런 거에 의미를 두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흑백 논리를 따질 때는 이미 지났어요. 예. 우리나라가 무슨 국가인가요? 우리나라는 수출 주도형 국가예요. 자급자족이 불가능한 전형적인 수출 주도형 국가예요. 중국으로부터 예, 중간재를 다시 수입을 해서 완성체를 만들어서 다시 중국에 되팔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근거리에 있는 중국하고 사실 반중을 하는 게 아니라 친미도 해야 되지만 친중도 해야 돼요. 반기문, 예, 반기문 그분이 예전에 뭐라고 언급하셨나요? 윤, 윤석열 당선인한테 자, 그, 어, 친교를 위해서 사절단을 중국에도 보내야 되고 일본에도 보내야 되고 미국에도 보내야 된다라는 견해를 피셨죠. 그분이 왜 그렇게 견해를 피셨을까요? 예, 국제 감각이 엄청나게 뛰어나신 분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친미는 해야 되는데 또 반중은 해야 돼. 아니면 또 친중은 해야 되는데 또 반미는 해야, 요렇게 흑백 논리는 아니라는 거죠. 다 두루두루 우리 지정학적 위치 자체가 두루두루 다 잘 지내야 돼요. 사실은 일본하고도 마찬가지고 뭐, 어, 예전에 이제 우리나라가 점령당했기 때문에 어떤 뭐 심연에는 음, 반일 감정이 분명히 있긴 하지만 예, 하여튼 그렇다는 거죠. 국제 논리가. 자, 그리고 오늘 아홉 시 반에 미국 생산자 물가자 지수, 이것도 이제 발표가 돼요. 예, 요게 발표되는데 요것도 시장 영향력이 엄청나게 크다라고 하더라고요. 뭐 긍정적으로 나오길 바라고, 또한 중요한 게 제가 이제 지나가는 김에 쓱 언급을 드리려고 하는데 현재 뭐 보시면 아실 거예요.
오페크가 됐건 오일머니, 오페크가 됐건 브릭스, 예, 브릭스가 됐건 지금 현재 이 추세가 지금 어느 국가 위주로 재편되고 있는지, 통화 시스템은 어디서 어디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지, 그래서 전 세계 경제는 블록 경제화되고 다극체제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우리는 현재 그래요. 미국 지표나 미국 금리에 포커스를 많이 맞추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렇지만 어느 시점이 되면 이 달러의 영향력이 점진적으로 감소하는 시점이 반드시 올 겁니다. 뭐 이게 몇 년 안에 끝나진 않겠지만 그런 시점이 반드시 올 거예요. 예. 우리 모두가 다 이 지표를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보고 있잖아요. 지금 전 세계에서 기축통화 중에 사십 퍼센트를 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번 연도 칠월 달에서 팔월 달 아이엠에프 통화 바스켓에서 이 비율을 점진적으로 이제 줄여, 어, 또 바꿔가기 시작을 할 거고, 또 그리고 오 년 후에 또 다시 바꾸기 시작할 거고, 예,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큰 텀에서 보면 아마도 기축통화인 달러의 영향력은 점진적으로 감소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리고 오늘도 벽이 무너졌다. 어저께 이제 제가 이거를 주제로 해서 영상을 두 개를 거의 만든 것 같은데, 가상자산과 주식시장, 이게 지금 현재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지만 제가 엄청난 자금이 몰려올 거다라고 언급드렸는데, 댓글에 보면 미러 프로토콜의 그런 트렌드가 어느 순간 오지 않을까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이거는 대세 흐름이에요. 네, 대세 흐름이에요. 그리고 예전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로부터 수사해야 된다 뭐 요런 얘기도 기소됐다 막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자, 오히려 이런 코인들이 더 잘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오히려 이런 기사가 나오면 보통 일반적인 대중들은 어떤 생각을 많이 하냐면, 이거 불안하다, 테라 프로젝트 망할 거다. 근데 제가 항상 이 이런 어떤 그 프로젝트는 근원으로 가서 근본 백사이드에 누가 있나, 과연 어, 누가 투자를 했나, 누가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나. 제가 테라재단은 소뱅이 깊숙하게 연관돼 있다라고 제가 언급을 드렸었죠. 그리고 소프트뱅크에 관한 기사도 간간히 뉴스에 나오는 거 보면 비전펀드 투자 다 실패했다, 망했다. 그러면 소프트뱅크를 밀어주는 비전, 비전펀드에 투자되고 있는 그 기업들은 다 어떤 기업들일까요? 다국적 금융그룹, 예, 아니, 하다못해 싱가포르의 테마섹이라든가 아람코라든가 아랍의 아람코라든가 다 그게 엮여 있는데 어떻게 소, 소뱅이 망할 수가 있을까요? 예, 기사에 농락 당할 뿐이에요. 대중이니까. 자, 그리고 비티씨피엘 뭐 단기적으로 항상 이분이 이제 언급하는 건 아니에요. 어, 언급하는 건 아닌 거니까 그거는 이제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되는데, 알트코인 마켓 캡이 요 근래 들어서 이제 도미, 비트코인 dominance가 올라가면서 또다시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근데 파이널 런이 어, 보일 가능성이 되게 높다. 예, 그런 얘기를 지금 하네요. 상승 세기형에서. 그래서 점진적인 상승 세기형 패턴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아주 미온적인, 그래서 예, 좀 불장이 가까워오지 않나 이런 견해를 또 피네요. 근데 이분은 대체로 보면 폭락한다라기보다 앞으로 잘 될 거야 이런 견해가 되게 많아요. 저도 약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코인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제 믿음은 사실 이런 거에서 다 나오거든요. 사실 뭐 제가 통화 시스템의 어떤 그 변화에 관해서 뭐 달러의 어떤 뭐 위축이라든가, 예. 근데 그런 기조들이 다 사실 단기적으로 어떤 그 불특정 다수들이 봤을 때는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제가 어필했던 견해가 하나둘씩 아마 마저 떨어질 거예요. 시간이 걸렸을 뿐이지. 음. 그리고 예전에 이제 바이낸스에서도 네트워크 업그레이드에 관해서 협조를 했었다. 근데 바이빗도 마찬가지로 호라이젠 글로벌, 예. 뭐 업그레이드 협조를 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와서 그냥 지나가는 김에 언급드리는데, 호라이젠도 마찬가지고 지캐시도 마찬가지고, 예, 별의 별일이 많았고 말들도 되게 많았었어요. 그리고 대중이란 사람들은 박쥐 같아가지고 에프에이티에프에서 무슨 안 좋은 얘기 나오면 아, 이 코인들 망해, 익명성 코인 사라진다 라고 얘기했다가 가격이 조금만 올라가면 막 또 박쥐같이 갑자기 막 달려들고, 이게 근데 이 투자라는 게 그냥 일관된 기조가 있어야 돼요. 일관된 기조가. 아, 블록체인 산업이 앞으로 보편화되면, 자, 에이치티티피에서 에이치티티피에스가 보편화돼서 그게 뭐 특, 특별하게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이 생각이 되어지는 시점이 올 거다. 예전에 이제 지캐시의 주코 윌콕스가 그런 얘기에 언급을 했는데 거기까지 가는 데는 분명히 시간이 걸려요. 그러나 어느 정도 진짜 블록체인이 보편화가 되면 가장 큰 영광의 왕관을 쓸 두 코인이 자, 지캐시와 호라이젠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진짜 부정적인 뉴스와 어떤 그런 거를 다 겪은 사람들이 지금, 지금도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중간에 떨어져 나간 사람들도 있긴 하겠지만, 그러나 어, 인생을 되게 길게 놓고 보면 음, 아마 땅을 치고 아마 후회할 일이 분명히 생길 겁니다. 자, 그리고 피터 시프가 어떤 언급을 하냐면 시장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점 이오 퍼센트 예, 금리를 인상을 할 거야. 그래서 연준에서 지금 영 점 오 퍼센트씩 올해는 두 번 인상을 할 거야 라는 공포감으로 시장에 되게 안 좋은 부정적인 여파를 지금 미치기 시작을 하는데, 이분 견해는 뭐라고 하냐면 이천이십삼 년 말 내내 사 퍼센트를 넘을 것이다. 어? 금리가. 근데 마이너스 금리는 인플레이션과 싸우는데 효과가 없을 거다. 게다가 삼 점 이오 퍼센트에 도달하기 훨씬 전에, 자, 연준에선 삼 점 이오 퍼센트까지 금리를 인상하겠다고 얘기했죠. 근데 도달하기 훨씬 전에 recession, 경기 침체는 금리 인하와 더 많은 양적 완화를 초래할 것입니다. 갑자기 연준은 급선회에서 돈을 풀기 시작할 거다라고 예, 지금 피터 시프가 언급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이분하고 우리랑 차이점은 뭐냐면 이분은 골드벅이고 예, 금에 관해서 maximalist고 우리는 코인에 관해서 maximalist다. 이 차이일 뿐이지 시장 경제를 바라보는 관점은 비슷해요. 예, 달러의 종말 그리고 중앙은행의 컨트롤 실패, 예, 이거는 공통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견해를 피셨고, 제가 아까 마이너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난 내 계좌, 예, 내 자신의 계좌들이 다 의미가 없는 지금 논쟁일 뿐이다라고 언급드렸던 이유가, 보세요. 이게 예전에 이천십육 년에 땡글에다가 어떤 분이, 이분이 이제 이 글을 올린 거거든요. 근데 이분이 아마 뭐 지금도 가지고 계시면 엄청난 부자가 되셨겠죠. 이때 뭐 얼마나 가지고 계셨는지 모르, 이때는 가격이 쌌어요. 이천십육 년에 실제로. 예, 저도 마찬가지로 이거보다 조금 낮은 가격에 구매를 했었고, 이분이 겪은 거를 저도 이제 똑같이 겪었고, 제가, 제가 데, 댓글 달았었던 것도 아마 분명히 찾아보면 아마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찾아보고 방송에서 한번 언급을 드릴게요. 저는 그때 뭐라고 언급을 했었나. 근데 이분은 이제 뭐라고 언급하셨냐면, 이더리움이 만 사천 원에 구매한 사람입니다. 완벽한 전자화폐 초보가 우연한 기회로 코인 세계로 입문했습니다. 제게 있어서 꽤 큰 돈을 들여서 이더리움을 샀습니다. 현재 상황은 멘붕 그 자체입니다. 여러 가지 글들을 읽어보면 위로를 구하고 있지만 정신적으로 너무나 힘이 듭니다. 지금이라도 손해를 감수하고 코인 세계를 떠나는 게 나은 것일까요? 땡글 회원님들에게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자, 이분이 만약에 이때부터 견디셔가지고 지금까지 예, 계속 장투를 하셨다면 어떻게 되셨을까요? 제가 이제 한 가지만 말씀드릴까요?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도 마찬가지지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급작스럽게 마이너스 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해킹 논란, 다오 해킹 사태가 이제 벌어지면서, 예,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하고도 사실 관련 있는 사건이 생겼을 때 많은 이더리움 투자자들이 패닉하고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게 하룻밤 안에 이게 벌어진 일이었고, 그리고 나서 얼마 기간이 지난 후에 반등이 와가지고 이만 칠천 원까지, 예, 그리고 나서 또 약간의 조정이 들어가고 제 기억에 오만 얼마까지 아마 올라갔던 것 같은데, 그래서 만 사천 원에 구매했던 분이 견디셨으면 이 가격에 팔으셨을 수 있을 텐데, 지금 수년이 지난 이후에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한 육 년 정도 시간이 지난 이후에 지금, 예? 지금 가격을 보면 만약에 이분이 이만 칠천 원에 익절을 했다면 이거 땅을 치고 후회할 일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한 코인들도 저는 마찬가지 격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코인이 펀더멘탈이 확실하고 뒷배가 확실하다면, 예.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도 뭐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만 생존하고 나머지 뭐 다 죽는다라고 이제 견해를 피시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까지 오 년, 육 년을 견뎌오고 개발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K, 어떤 그런 코인들은 다 비하인드에 뭔가가 있는 거예요. 예. 그들만의 힘으로 어떻게 지금까지 존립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제가 아까 언급드렸다시피 그 지구는 지원에서 지투 체제로 어느 순간 바뀌었고, 지금 현재 다극체제 쪽으로 가고 있는 현재의 와중이고, 다극체제가 끝나면 단일화폐, 그리고 나서 지금 코로나가 종 엔데믹으로 되기 거의 몇 개월 안에 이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제이의 코로나가 진짜 강력한 어떤 뭔가가 오겠죠. 저는 이게 뭔가가 올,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나서 기본소득제가 장착되고 인류는 요런 식으로, 예, 되지 않을까. 그리고 오페크가 친미에서 반미로 돌아선 이유가 왜 그럴까? 미국은 오페크로부터 원유를 수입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캐나다한테 수입량을 많이 늘려나가고 오페크한테는 수입량을 지속적으로 이천오 년도부터 줄여나갔어요. 예, 이것도 그냥 환기하는 차원에서 예전 영상에 있던 건데 끄집어내가지고 이제 언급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흐름을 봐야 대충 왜 이 사람들이 오페크가 왜 그러는지 알 수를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전에 이제 언급드렸다시피 이천십육 년에 어, 나 만 사천 원에 이더리움 구매했는데 아, 완전 뭐 폭락해가지고 지금 몇천 원밖에 안 됐어, 이렇게 걱정하셨던 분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코인들도 지금 이제 코인 투자 일 년, 이 년 하신 분들이 아마 그렇게 보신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인생 망한 것 같이. 근데 앞으로 한번 보세요. 어떤 일이 발생되나. 그리고 돈 그릇은 각자 각자가 다 타고난 게 있어요. 그거는 제가 뭐라고 언급 못 드려요. 돈을 설상 벌어도 뭐 일 년 안에 거지가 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돈을 조금 벌어도 그 사람이 매도를 언제 하냐에 따라서 아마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투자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매도가가 중요한 거예요. 사실 그런 시점이 반드시 올 거예요. 비트가 이더리움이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갔듯이 나머지 여기 나와 있는 코인들도 순차적으로, 예, 그렇게 아마 재조명을 받을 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 예, 그거를 인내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어, 인내를 하고 있는 거죠. 뭐 인내가 가장 뭐 코인 투자하는 것 중에 사실은 차트를 보고 단타 대응하는 것보다 그게 사실은 긴 어떤 그런 면에서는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또 하나이긴 해요. 사실은 멘탈 관리가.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오늘 하루도 화이팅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